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와 경북에서도 서울 사랑제일 교회 관련 신규 확진자가 다섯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대구 두 명, 경북 세 명으로 해당 교회에서 예배를 받거나 방문했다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포항에서는 확진 판정을 받은 교인 한 명이 의료원 이송을 앞두고 도주했다가 네 시간 만에 붙잡혔습니다. 박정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경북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일곱 명 가운데 다섯 명이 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 감염자로 확인됐습니다. 상주시에 사는 예순일곱 살 A씨는 지난 구일부터 나흘간 서울에 머물면서 성북구 사랑제일교회에서 예배에 참석했고 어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영덕군에 거주하는 이십 대 여성과 대구 서구에 사는 육십 대 남성, 달성군에 사는 사십 대 여성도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관련된 확진자로 확인됐습니다. 동구에 사는 육십 대 여성은 서울 확진자의 접촉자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고 경산에 사는 방글라데시 국적의 남성은 고향에 다녀온 뒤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습니다. 대구에서 서울 사랑제일교회 교인이거나 방문 사실이 확인된 사람은 서른세 명입니다. 이 가운데 스물세 명이 검사를 마쳤고 열 명은 검사 중이거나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측이 제공한 교인 명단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데다 지난 십오일 광복절 집회에 참가한 인원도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아 추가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확인이 늦어질 경우에는 이 차, 삼 차 노출을 통해서 추가적인 그런 전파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아직 있기 때문에 어, 교인들께서는 정확하게 검사와 자가격리를 지켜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포항시 북구에서는 확진 판정을 받고 병원 이송을 기다리던 해당 교회 교인인 사십 대 여성이 도주했다 네 시간 만에 붙잡혔습니다. 포항시에 따르면 이 여성은 사랑제일교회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돼 검사를 받았고 광복절 집회에 참석한 뒤 발열과 기침 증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서울 사랑제일교회 예배와 팔월 십오일 광복절 집회에 참석하신 분은 속히 남북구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정지역이었던 울릉에도 서울 사랑제일교회 확진자가 사박 오일간 가족과 함께 다녀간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